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12일 연중 제 15주일 복음 묵상 나누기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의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그러니 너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새겨들어라. 누구든지 하늘에 관한 말을 듣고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에 뿌려진 씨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 사람 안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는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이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런 사람은 열매를 맺는데 어떤 사람은 100배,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30배를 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은 좀 길지만 쉽습니다. 쉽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네, 왜냐? 이 깨달음의 문제이고 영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죠. 무엇을 씨 뿌리는 사람에 비유한 것인가? 이 본문에 보면 하늘나라의 신비, 하늘나라에 관한 말, 이렇게 예수님께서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비유에 관하여 먼저 예수님의 해설을 보면, 길에 뿌려진 씨는 하늘나라에 관한 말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밭에 뿌려진 씨는 하늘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긴 받는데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환난과 박해가 오면 걸려 넘어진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는 그 말씀을 듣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이 이 말씀의 숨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가 100배, 60배, 30배나 된다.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해주십니다. 쉽죠? 그런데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보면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봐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이유는 저 백성들이 마음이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고 눈은 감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 예수님도 사람들이 알아도 깨닫지 못하고 또 실천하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신 듯 합니다. 사실 이 하늘나라의 비유인데 하늘나라가 무엇인가 이것을 이야기하면 이제 사실 이 복음의 주제가 하늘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주제가 항상 하늘나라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주제는 하늘나라인데, 이 하늘나라를 이야기할 때는 사실 이 현실 세계가 아니죠. 예, 일단 말 자체가 하늘나라 혹은 천국, 천당, 뭐 하느님 나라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아닌 곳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영성적인 문제로 넘어갑니다. 사실 영성은 책으로 무슨 지식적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죠. 영성은 실천적으로 체험하면서 직접 그 기쁨을 느끼면서 몸으로 체득해서 마음에 새기는 것이 영성입니다. 그래서 사실 영성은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살아내는 겁니다. 사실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서는 영성은 예수다. 영성 이퀄 예수. 이음 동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영성은 책으로 지식으로 뭔가 이렇게 깨닫는 그런 것이 아니고, 영성은 실천적으로 체험하면서 직접 그 기쁨을 느끼고 몸으로 체득하여 마음에 새기고 그것이 또 생활 안에서 실천적으로 나오는 것, 그것이 영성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일상 안에서 실천해서 그 실천 안에서 느끼는 거죠. 또 예수님도 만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러면서 우리가 이 몸으로 체득하고 그것이 마음에 새겨지는 것, 그것이 영성이다. 그러니까 그것은 마음에 새겨졌으니 우리가 일상 안에서 계속 그 영성이 아주 풍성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영성적인 그 역사를 공부할 수 있지만 그 역사를 안다고 해서 영성가가 되는 건 아니죠. 자, 그러면 하늘나라. 하늘나라 뭐냐? 하늘나라, 하늘 꼭대기 올라가 보면 뭐가 있어요? 뭐 구름 있고 더 올라가면 우주죠. 우주 바깥에. 공기도 없고. 우리가 표현하는 천당, 천국, 하나님 나라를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 나라가 가장 쉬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이니 하나님이 계실 것이고, 그럼 하나님 어디 계시냐? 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가 하나님 나라예요. 예. 예, 그리고 우리 교리 안에서 그렇게 가르치죠. 예. 천당, 천국, 이 교리 나오면 천당은 이미 도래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그러면 이 완성되지 않은 하느님 나라를 어떻게 완성할 것이냐? 바로 우리 각자가 그 하느님 나라 완성에 기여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기여한다는 건 무엇이냐? 하느님 나라, 사랑의 나라니까 사랑으로 기여를 해야 한다. 그럼 이제 사랑은 뭐냐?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 것, 사랑은 주는 것이고, 뭘 주냐? 뭐 주머니 찌꺼기 좀 남은 거 주냐? 아니다. 사랑은 내 모든 것을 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사랑의 그 원천, 아가페죠. 아가페. 하느님, 신적인 사랑. 그것은 무조건적인 사랑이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서는 조금 2% 부족하죠. 인간적인 사랑은 좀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뭔가 그 조건이 자꾸 따라붙는다. 그래서 내가 10개 주면 저쪽에서 최소한 그래도 뭐 한 7, 8개 받아야 뭐 이렇게 서로 관계가 생기고 주고받고 하지, 내가 계속 10개를 줬는데 저쪽에서 하나도 안 준다. 예, 더 이상 관계가 성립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인간적인 사랑 안에서도 그 모든 것을 다 주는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 부모님들의 사랑이겠죠. 어찌됐든 사랑은 주는 것이고, 줄 때 그 준 만큼만 우리가 행복하다. 그래서 이 행복한 나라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예, 천당. 고통이 없고 더 이상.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으로서 무언가 기여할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예수님의 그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진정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그때그때 기쁨을 얻고 그 기쁜 순간들이 연결이 되면 한평생 진정으로 기쁜 삶이 된다는 것이죠. 예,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사랑의 가르침을 일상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면서 오늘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기쁜 삶을 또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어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